안녕하세요, 천하랑입니다. 오늘은 음 이제 오니 올리기급, 이게 아마 체력 삼백만짜리일 거예요. 삼십, 백, 삼백만, 그 다음 육백만. 이제 뭐 삼백만이 주로 나중에 이제 육백만으로 포인트 다 모으고 난 뒤에 삼백만에서 파밍하는 걸로 아는데요. 우선 파밍은 나중에 생각하고요. 지금은 뭐 영상 찍는 거니까 우선은 오니 올리기급 시작하겠습니다.
即失せよ。
뭐 이거는 뭐 잡졸은 아시다시피 뭐로 때려든 녹습니다.
刑であろう。はっ。
하지만 여기서 길가로 안 때리면 뭔가 기분이 풀리지 않아서 길가로 한번 딜 테스트를 해줍니다. 잡졸들로. 툭툭. 멀린 공격 모션은 항상 볼 때마다 캐스터가 아닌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 세이버 같달까? <laughs> 역시 육체 캐스터야.
中だな。他にやることない の？
이제 제가 좋아하는 버프 타임입니다.
他にやることない の？
죽창을 꽂기 위해서 이렇게 죽창을 단련하는 그런 시간이죠. 이 시간이 너무 좋아요, 진짜.
存分にあがくがいい。
카리스마.
この辺りいじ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？この辺りいじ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？
띵.
精度を上げておく。
음. 하고 이제 아! 하고 엠피 오가 부족하죠? 오더 체인지를 써줍니다. 뒤에 있던 엘레나 여사님을 데려와서, 제가 큐피가 딸려가지고 저 스킬 작을 못했거든요. 엘레나 삼 스킬 빼고는. 그래서 십밖에 안 찹니다. 하지만 딱 맞췄죠, 거의. 오 퍼센트가 좀 아쉽긴 한데 이제 버프는 마술장까지 쓰면 다 준비가 됐습니다. 이제 뚝배기 한번 털어봐야죠.
宝物水郷よな。
에누마 엘리쉬 장전하고 길가메쉬 엑스트라, 엑스트라 어택까지 이제 꽂으면은 뭐 삼백만이고 뭐고 녹아버리죠 뭐.
裁きの時だ。世界の策は我が怪力剣。
안다 죽창!
けよエヌマ
에누마 엘리쉬! 이게 아라시로 파밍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아라시를 안 키워서 그거는 못할 것 같아요. 아 진짜 아라시 형님도 키웠어야 되는데 큐피가 너무 딸리더라고.
思い上がったな。
스킬작하고 뭐하고 뭐하면 막 삼억 있었는데 벌써 일억밖에 없어요. 이제 다 써가지고 스킬작 한번 했다고.
뭐 삼십사만 이천 정도 남았으니까 뭐 길가메쉬로 몇 대 때리면은 끝날 겁니다 아마.
第二の光。
툭툭툭툭툭. 시원해.
やはり凌辱は心地よい。
숭. 끝났네요. 깔끔하네, 깔끔. 그러면 영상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천하랑 바이!